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아, 점점 그 목사의 정체성을 잃어가고 방송인이 되어가고 있는 이지일 목사입니다. 오늘도 댓글로 많은 분들이 인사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유영근 형제님 시 같아요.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목사님 밝은 표정도 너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특별 게스트 많이들 기대하고 계신 것 같고, 미아가정교회는 요즘에 주일날 이렇게 열심히 모이셔가지고 또 예배를 드리시네요. 오늘 또 함께 만두 빚어 먹을 거라고 이렇게 자랑하셔서 부럽습니다. 네, 맛있게 드시면 좋겠고요. 아, 우리, 어, 우리 지연 사모님, 지연 자매님. 그런데 동행톡톡은 게스트 마치면 특전 뭐 그런 거 없나요? 네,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배기획팀에서 한번 검토해 보셔가지고 어, 우리가 만약 보안을 좀 유지할 수 있으면은 어, 한번 이것도 좋겠습니다. 목사님 사랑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 저도 사랑합니다. <laughs> 네, 사랑합니다. 아, 네. 그리고 네, 우리 하준이가 사실 손가락 부상을 당했어요. 우리 별가람 가정교회. 우리 하준이 그래도 퇴원하고 잘 회복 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하준이도 어, 방송 어, 예배 드리고 있다면, 방송 보고 있다면 안부도 좀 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잘 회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 하늘 형제, 저는 앞치마를 두르고, 두르고 톡톡 시청 중입니다. 와, 네, 훌륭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게스트를 한번 모셔볼까요? 오늘 게스트는 특별한 아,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누구일지 우리 박수로, 뭐 비지엠 이런 건 없지만 우리 박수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 우, 네, 아, 네, 아, 네, 네, 자리에 앉아주시죠. 아유, 반갑습니다. 네, 우리 간단한 자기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강북가정교회 새내기이자 보드게임 개발자인 조재형이라고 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재영 형제가 옛날에 그 예전에 서울외고에서 한번 그 앞에서 율동하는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사실 감동을 받기도 했는데, 우리 재영 형제가 보드게임 개발자셨네요. 네. 어쨌든 우리 나들목 동행교회는 언제 오셨죠? 우리 사실 더불함께 계시다가 어, 나들목 동행교회 오시게 됐는데 언제 오셨죠?
네. 아, 동행교회는 이제 올해 일월부터 이렇게 오게 됐고요. 그래서 바로 이제 강북가정교회에 들어가서 같이 네, 예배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네네. 그래서 더불함께 교회, 그 원래 나들목 교회는 몇 기 가족이신가요? 그러니까 몇, 언제 오셨죠? 기억하시나요 혹시?
어, 제가 한 팔 년 전에 왔어요. 그때 당시 이제 청년부로 제가 들어갔는데 거기에 이제 이질 목사님이 네, 담임을, 네, 마지막, 마지막 시기 때 딱 계셨습니다.
그, 아, 아 그때, 아 그랬군요. 마지막 때, 제가 마지막 떠날 때, 아,
떠나셔서 너무나 아쉬웠는데 이렇게 다시 봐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얼굴에 거짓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아, 이제 더불어함께 그래도 좀 오래 있다가 이제 동행에는 좀 뒤늦게 합류했는데 동행에 대한 첫인상이 혹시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우선은 동행에 오니까 아이들과 이렇게 같이 예배를 드리더라고요.
네.
그리고 목사님의 이제 이런 얼굴에서도 뭔가 그 사람들을 웃기고자 하는 그런 <laughs> 미소가 이렇게 있었고, 네, 그런 아이들이 주는 그런 밝음 그런 것들이 너무 이렇게 바이러스처럼 퍼져 있지 않았나.
아, 그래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것이 어, 되게 좋았어요.
아, 아, 네네. 감사하네요. 어, 그래도 바로 이제 강북가정교회로 사실은 어, 입양되시게 됐는데 어때? 강북가정교회에 대한 자랑을 좀 한다면, 어, 나오신 김에 우리 가정교회 자랑한다면, 네,
아, 네. 너무 이렇게 환대를 잘해주시고 또 이제 오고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어, 또 같이 엠티를 이렇게 가고 하면서 되게 많이 친해졌고요. 또 서로 얘기를 이렇게 잘 어, 나눌 수 있는 분위기여서 되게 좋았고 어, 또 너무 잘 챙겨, 챙겨주셔가지고 적응을 쉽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네, 그래서 우리 재영 형제 또 은혜 자매가 우리 강북가정교회 잘 이렇게 적응해가고 또 동행에 잘 뿌리 내려가는 거 보면서 저도 참 많이 기뻤습니다. 어, 잠깐 우리 들어오신 분들 또 소개 한번 좀 드리면, 어, 하준 형, 하준이 우리 잘 회복하고 있다고 육 학년 우리 하준이도 같이 예배 잘 드렸어요 이렇게 하셨고요. 네, 우리 준서 아빠 태원 형제가 준서의 소식 전해주네요. 저는 준서 이유식 먹이면서 시청 중입니다. 네, 계속 육아 화이, 네, 화이팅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 어, 어, 하린이, 하린이 안녕하세요. 네, 꼭 읽어줘야 됩니다. 이거. 네, 꼭 읽어줘야 됩니다. 네, 우리 지연자매, 네, 목사님 개그는 정말 좋습니다. 개그대왕. 네, 감사합니다. 이런 멘트 좋습니다. 네, 우리 벌써 섭외 들어오네요. 우리 한효진 선생님, 한효진 선생님, 재영쌤 율동으로 다시 다음 세대에서 함께 하기를요. 네, 우리 팀장님이신 우리 효진 선생님의 네, 섭외도 네, 들어왔습니다. 네. 아, 네, 하린이 아빠 보고 싶어요. 우리 못 본 지 꽤 됐습니다. 제가 맨날 집에 늦게 들어가고 그래서 저도 보고 싶습니다. 어, 우리 재영 형제랑 대화를 좀 이어가 보면 재영 형제가 그래도 보드게임 개발자라고 들어서 어, 저도 놀랐고 이번에 그렇게 어, 최근에 개발한 몇 년 걸렸다고요?
아, 사 년 걸렸습니다.
사 년. 그렇게는 오래 걸리는군요. 네, 근데 오, 이번에 개발된 그런 게임을 한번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가족들도 네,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어, 이거는 이제 크리드라는 게임이고요. 그 네 개의 왕국이 각자의 신념을 이제 고수하면서 이제 싸우는 그런 전쟁, 중세시대 전쟁 테마의 게임입니다.
네, 어. 아, 간단하군요. 네.
네. <laughs> 네, 네.
<laughs> 아, 이걸 사 년 동안, 사 년 동안 개발한. 네, 네, 네. 아, 이렇게 좀 빨리 개발하지. 별로, 별로 오래 걸릴 것 같지 않은데 굉장히. 네. <laughs> 네. 아, 근데 이제 보드 게임은 언제부터 관심을 갖고 이렇게 개발자, 개발자로 이렇게 하시게 되셨어요?
아, 보드게임을 관심 가진 건 사 년 전부터고요.
어, <laughs> 관심 갖자마자.
관심을 가지자마자 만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와, 그렇군요.
네.
그럼 이번에 개발한 첫 작품인 건가요, 이번이?
네, 되게 다양한 게임들 많이 이제 만들고 있는 와중인데 이제 크리드는 그중 가장 첫 번째 나온 작품이에요.
어, 그럼 애정도 많겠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그럼 뭐 이렇게 뭐 동행 가족 이렇게 혜택 뭐 이런 건 없나요?
어, <laughs> 어, 굉장히 다 당황스러운 질문인데요.
<laughs> 너무 훅 들어갔나? 네. 네네.
어, 구매를 하시면 제가 찾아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laughs> 찾아가는 서비스.
<laughs>
네, 좋습니다. 아, 어, 사실 이제 가정교회나 이제 뭐 우리 청년부 모임이나 이렇게 모임들을 하면은 서로 친해지는데 보드 게임만 하는 게 사실 없잖아요.
네.
그래서 크리드뿐만 아니라 좀 가정교회 안에서 활용하기 좋은 그런 보드 게임들을 좀 추천해 주시면.
음, 네.
네.
이미 저희 가정교회에서도 이제, 어, 가져가서 이제 아이들과도 했었고 이런 게 있는데, 어, 저는 추천하고 싶은 거는 코드네임이라는 게임이 있어요.
코드네임. 네.
네, 이거는 이제 팀전으로 이제 가정교회에서 이제 두 팀을 나눠서 단어를 이제 맞추는 그런 코드를 맞추는 그런 게임이 하나가 있고요.
네.
또 한 가지는 이제 제 이- 예전 가정교회에서 엠티 가서도 했었는데, 어, 디셉션이라고 디, 네, 디셉션이라고 이제 뭔가 홍콩 살인 사건에 대한 이야기예요.
딥셉션, 디셉션. 네. 어, 그렇군요.
<laughs> 네, 약간 마피아 형식인데 뭔가 증거들이 있고 이런 그런 살인 도구들이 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 이제 살해자와 그런 이제 공범을 찾아내는 그런 게임인데요.
네. 어. 어. 그 게임 하다가 뭐 공동체가 깨지거나 그럴 위험은 전혀 없나요?
어, 아니 아니요.
저, 어, 오히려 더.
오히려 더, 네, 더 몰입을 해가지고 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사이가 나빠지지는 않을, 않, 않을 겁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네. 어, 감사합니다. 그래서 계속 그 예를 들면 간간히 저는 이제 그 아무래도 보드게임 전문가시니까 뭐 이런 소개들을 다양한 방식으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정교회 그, 어, 그래서 뭐 페이스북 페이지라든가 이렇게 좀 소개해 주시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특별히 또 요즘에 이제 그 엄마들이 사실 너무 힘들어하거든요. 어, 자녀들, 특히 초등학생 이하 자녀들 돌보는 엄마들이 집안에 갇혀가지고 애들 막 이제 그 요즘 또 온라인 교육도 하고 애들이 하루 종일 또 집안에 있으니까 너무 힘들어하는데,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과 초등학교 이하의 아이들과 함께 집안에서 즐겁게 할 수 있는 보드게임도 좀 소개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아, 네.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으로는 어, 루핑 루이, 루, 네, 라든지 코코너트 혹은 뭐 스티키 카멜레온 이런 것들이 있어요.
루핑 루이, 네. 코코너트, 네. 저, 네.
굉장히 약간 장난감 같은 그런 게임들인데요. 아이들이 아이들과도 저는 해봤을 때 굉장히 막 몰입하면서 거의 이게 부서질 정도로 열심히 하는, 네, 그런 게임들이고요.
어, 어,
그리고 좀 더 이제 고학년으로 가게 된다면은 스플렌더나, 어, 파이프워크 이런 정도면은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렇군요.
네.
제가 지금까지 언급된 게임 중에 유일하게 제가 아는 게임은 스플렌더.
네.
인데 최근에 저희 가정에서도 그 아이들이 집에만 있으니까 스플렌더를 하나 구매해가지고 했는데 정말 저도 강추합니다.
<laughs>
어, 네, 그래서 아이들이 사실 그 영상물에 익숙해지기 쉽고 지금 그래서 맨날 그 그냥 홀로 다 각자가 어떤 인격적인 소통 전혀 없이 영상물만 보는 경우가 참 많은데 이런 보드 게임을 통해서 가족들 안에서 가정교회 안에서 자연스럽게 교제 나누고 그럼 너무 좋을 것 어, 같습니다.
음. 네.
네, 어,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어, 동행톡톡 우리 재영지 어떠셨어요? 네,
아, 저도 이제 집에서 이 동행톡톡을 보면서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
저도 막 이렇게 몇 가지 글을 이제 댓글 쓰고 이랬었는데 이렇게 나와 보니까 어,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어, 네, 네,
네, 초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혹시 이 동행톡톡에서 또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거나 또는 동행톡톡에 좀 추천하고 싶은 게스트가 있다면은 우리 임문식 목자님에게 어, 소개해 주셔도 좋고 또 저에게 말씀해 주셔도 좋습니다. 어쨌든 우리 가족들 간에 이렇게 서로 아, 그동안 좀 몰랐던 이야기들을 이 동행톡톡을 통해서 좀 같이 공유하고 쉐어하고 나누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박홍진 목사님 벌써 끝나나요? 너무 아쉬워요라고 하는 그런 준비된 멘트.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근데 여기 보니까 그 효진 쌤이 한 가지 미션을 주셔가지고 그, 어, 교회에 보면은 비밀 조직이 하나가 있어요.
어, 네네네.
토브, 토브라는 <laughs> 조직이 있습니다.
비밀 비, 토부요?
네, 그거는 이제 보드게임 동아리예요.
네.
<laughs> 네, 예전 나들목 하나, 하나로 있었던 나들목 그 시절부터 있었던 모, 모임인데 다섯 개로 나눠졌지만 계속해서 모이고 있는 모임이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어, 네네.
그래서, 어, 보드게임을 이렇게 모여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효진 선생님이나 저한테 이제 연락을 주시면은 또 같이 해보시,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그래서 보드게임 관심 있는 분들 연락 주시고요. 벌써 막 신청 들어와요. 갈매가정교회 주문할게요. 어, 이렇게 하고 어, 우리 이유미 목자 아이들과 종종 보드게임 하는데 사전 예약해야겠네요. 찾아오는 설명 서비스 좋아요. 이렇게 해주셨는데 우리 재영 형제님 그 게임 그거 구매하셔가지고 가정교회별로 한번 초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설명도 듣고 같이 게임할 수 있게. 일이 점점 커지나요? 네.
아, <laughs> 아니에요, 괜찮아요.
<laughs> 아, 괜찮아요. 지금 표정이 살짝 얼은 것 같은데 아니 괜찮아요.
사실 <laughs> 아, 네, 제가 한번, 어, 다녀보도록 할 거고요.
네. 네. 아, 네.
네, 그리고 사실 제가 보드게임을 만들게 된 계기가 있어요.
네.
이제 외국에를 보면은 이제 뭐 아빠, 엄마와 아이들과 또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다 같이 모여서 보드게임을 하는데 그게 너무나 부럽더라고요.
어.
근데 한국에서 보면은 뭔가 이제 초등학교 사춘기 되고 중학생이 되면은 같이 어울릴 수 있는, 부모님들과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놀이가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이렇게 게임을 통해서 아이들이 어, 또 부모님들과 같이 더 친해지고 또 그런 즐거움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래서 그런 가정에서의 관계가 좀 회복될 수 있는 그런 거를 하고 싶어서 또 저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벌써 이제 주열 형제님이 벌써 걱정을 하세요. 음, 도, 토부 참가 조건은요, 나이로 잘리는 것은 아닌지요. 어, 지금 사십 대 중후반, 네, 뭐 오십 대 넘어가는 분들도 다 가-, 괜찮습니까?
아, 다 오셔도 가능합니다. 네.
네. 네. 어? 초딩? 초딩? 초딩 가입 되나요? 초딩 가입 되나요? 초딩도 가, 가입이 가능합니까?
어, 이제 만약에 오시면은 모르겠어요. 진짜 따로 <laughs> 만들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네, 그거는 제가 담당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선 문의를 주시면 한번 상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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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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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우미 목자님 댁에 초딩이 지금 세 분이 계신데 그 세 분 중에 누가 가입을 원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네, 어, 토부 참여 연락처를 좀 알려달라고 하는데 참여하고 싶으면 어디로 연락을 주면 좋을지.
네. 아, 효진 선생님께, 네, 해주시면은, 네.
효진 선생님, 효진 선생님 그 연락처, 효진 선생님 연락처 하나 공유 좀 해주시겠어요? 효진, 효진 선생님, 효진 선생님 여기 댓글로 본인 연락 받으실 연락처나 그거 한번 좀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맞아요. 그리고 고스톱 칠 수 있는 체력이면 보드게임 할 수 있다고 하시는데, 사실 보, 보드게임이란 게 이제 테이블 위에서 하는 그런 게임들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이제 뭐 방바닥에서도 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윷놀이나 고스톱이 다 보드게임이고요.
아, 그렇군요.
예, 여러분들은 이미 다 보드게이머이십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벌써 아, 우리 박종진 목자님 고스톱 끊은 지 오래됐다고 <laughs> 하시는데, 네, 건전한 보드게임으로 하셔도 괜찮은 거죠?
아,
고스톱?
네, 그렇죠. 어, 아까 말했던 그런 뭐 살인 사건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라스베가스라든지 여러 가지 게임이 있는데 저희가 어, 그러한 어, 현실에서는 하지 못하는 그런 것들도 이제 요 세계관 안에서는 저희가 해볼 수도 있는 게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러한 어, 이제 고스톱은 끊으셨지만 이제 라스베가스의 세계로도 빠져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벌써 고 나왔습니다. 못 먹고 고 나오셨어요. 점십으로다가 해달라고. 네. 아, 네. 어쨌든 오늘, 어, 게스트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한 주간에도, 어, 승리하셨으면 좋겠고, 어, 사월 그 우리 온라인 예배는 이렇게 맞춰지지만 오월에는 또 온라인 예배로 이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계속 그 기도해 주시고, 오월에는 베드로후서, 어, 강해로 제가 여러분들과 또 말씀을 나누는, 어, 도록 하겠습니다. 또 기대해 주시고 오월에도 또 다시 새롭게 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재영제님 너무 감사해요. 반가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동행톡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